네, 팔자입니다. 재밌는 11월 달이죠. 코인이 안 되니까 공모주가 가더니 공모주가 안 되니까 조금 내려오니까 스펙이 가죠. 뭐든지 가면 좋은데 문제는 <laughs> 물량이 있냐가 문제고요. BNK 3호 스펙이 금요일날 상장했는데 시가가 2,980원이죠. 저는 뭐 2,500원에 털렸고요. 그러고 나서 10시 전에 고가 7,700원을 찍고 꽤 오랜 시간 한 5,000원 선 근처에서 행보를 했죠. 사실상 15시까지. 15시 지나니까 급락을 해가지고 2,100원에 끝났고 이제는 뭐 끝난 스펙이고요. 네. 지난 7월부터 다들 아시겠지만 공모주 배정 방식이 조금 바뀌었죠. 기간들 30% 이상 확약이 안 나오는 경우에는 1% 최대 30억 규모로 6개월 확약을 기관에서 주관사에서 걸어줘야 되죠. 그러다 보니까 스펙도 그 영향을 받아서 확약이 잡아준 기간에다 배정을 하다 보니까 BNK 3호 스펙 같은 경우에는 80억 규모였는데 확약이 63.2% 나왔죠. 유통금액이 42억이었고요. 그래서 사람들이 혹시나 혹시나 했는데 혹시나에 베팅한 분들이 BNK 3호 스펙이 균등이 35주였습니다. 네, 비례가 33만원이었죠. 1억당 그러면은 300주를 배정받은 거고요. 사실 균등만 받아서 뭐 5천원 위에서 팔았다 그러면은 한 10만원 정도 익절한 거죠. 사실상 주당 3천원이니까 1억당 150만원. 대단한 거죠. 사실상. 어차피 비례 청약을 했어도 2,500원이나 3,000원 사이에 털렸겠죠. 네, 일단 <laughs> 털렸는데 그거는 털린 다음 문제고, 앞으로는 스펙들이 24, 27, 28, 1일, 5일, 27일은 미래에셋 비전이 아로마티카란 동시상장이고요. BNK 3호 스펙도 동시상장이긴 했죠. 증시가 급락하는 바람에 공모주로 자금이 좀 몰려오는 그런 혜택을 좀 받는 부분도 있었고요. 해피투모로 같은 경우에는 확약이 42.7% 나왔습니다. 미래에셋 8호는 얼마 안 나왔죠. 78.9억이 유통 가능 금액이고 미래에셋 8호는 112억이죠. 삼성스펙과 미래스펙은 목요일까지 청약이었는데 월요일날 확약이 나올 겁니다. 월요일날 확약이 나오니까 그때 확인을 하면 될 것 같고요. 11월 5일 상장하는 미래 NH스펙 32호는 월요일, 화요일 청약인데 에임드바이오와 테라비 홀딩스와 일정이 겹치죠. 겹친다는 거는 스펙에다가 이제 베팅하는 분들이 생길 테고 많이, 그만큼 비례 청약자들은 에임드바이오나 테라비 홀딩스를 조금 더 배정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죠. 사실상. 잘 가는 게 좋죠. 뭐 어떤 종목이 확실하게 안 간다는 그런 이슈가 생겨버리면은 다른 종목에 자금이 굉장히 많이 모이기 때문에 공모주 청약자들 입장에서는 점점 더 불리해지는 거죠.
스팩이 가는 거는 스팩을 배정을 안 받았다 그래도 뭐 배정을 안 받았으면 좀 우울하겠지만 비례 어차피 자금이 없어서 비례를 못한 거기 때문에 우울하지만은 이런 동시상장인 경우에는 종목이 많을 비례 청약자들이 유리하죠. 배정이 많이 늘어나니까. 12월 달에도 내 스팩이 꽤 많아요. 한 8개 정도 있죠. 이렇게 2,000원짜리들 보면은 총 8개죠. 이 중에서 보면은 웬만한 건 다 계좌가 있을 겁니다. 뭐 IBK 없는 분들 가끔 있을 수 있으니까 이거 없는 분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, 교보도 모자라는 분들 만들기 좋겠죠. 이벤트가 없던데. 그리고 메리츠 제1호 스팩이 하나 있습니다. 메리츠 증권은 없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거 미리 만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이거는 비대면 계좌인 경우에 청약일 당일 개설에도 청약이 가능하다고 증권신고서에 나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는 요거는 뭐 지금 만들 필요 없고요. 일단 스팩 분위기 좀 더 보고 확실히 가고 있다는 확신이 나오면은 만드는 게 낫겠죠. 저도 없어서 만들 거고요. 만들어야죠. 네, 12월 초에 만들면 될 것 같고, BNK 3호 스팩 같은 경우에 제 구독자분들 중에도 청약한 분들이 꽤 있긴 한데 크게 수익 낸 분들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. 댓글 보니까는 거의 다 뭐 3,000원, 4,000원 사이에 다 털린 분들이 대부분이고요. 뭐 5,000원, 6,000원까지 홀딩하고 갖고 있는, 버틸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사실상 32호 스팩 청약은 지금 한 14조에서 15조 정도가 맥시멈인 것 같아요. 네, 공모주 청약 자금이 지난번에 들어오는 거 보니까. 그러면은 좀 역산을 해가지고 월요일 들어오는 금액을 역산을 해서 하면 좋은데, 어차피 스팩은 규모가 작기 때문에 한 1조 정도만 들어와도 배정받은 게 별로 없죠, 사실상. 뭐 2,200원, 2,300원 정도, 그 정도 들어오면은 넘어야지 비례 익절이 되니까. 하여튼 이렇게 가버리면은 청약을 해가지고 배정을 많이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후에는 어차피 뭐 여러 종목이 가니까 다른 종목 배정 많이 받는다에 위안을 삼고요. 저는 이거 균등했고 삼성 스팩만 비례 청약 했고요. 미래도 균등만 했고요. 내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